여러분, 인터넷을 돌아다니다가 한 번쯤 이 고양이를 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인터넷상의 여러 사람들에 의해 퍼지는 것들을 밈이라고 하죠. 최근 이 고양이가 경매로 올라왔었는데 과연 이 고양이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무려 오십구만 달러입니다. 이 작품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는데요. 혹시 감이 오시나요? 디지털 아트? 맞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엔에프티라는 것. 엔에프티는 블록체인 기반의 기술입니다. 풀어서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화폐는 만 원 하면 다른 만 원이 같은 형태와 가치를 가집니다. 하지만 예술작품은 각각 고유한 개성을 지니고 이에 부여되는 가치도 천차만별입니다. A 예술품이 있다 하면 B는 어떻게 하든 A를 대체할 수 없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미술품 경매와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엔에프티를 일반적인 미술품 경매와 비교했을 때 특이한 점은 밈과 같이 가치를 산정하기 어려웠던 것까지 포용한다는 점인데요. 디지털 아트를 포함해 이제까지 가치의 경계가 모호했던 것들이 엔에프티를 통해 재평가되면서 이들에 대한 저작권, 소유권까지 세심하게 고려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에프티의 가치를 부여하는 범위가 관대하다 보니 거품은 아닌가 하는 의견 또한 제시되고 있기도 한데요. 여러분은 엔에프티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예상이 가시나요? 엔에프티의 순기능 면에서 앞으로 외국 정상과의 조약과 협정 같은 것도 엔에프티로 기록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